tvN 코리안 몬스터와 함께하는 DKTV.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자, 특집 다큐 tvN의 코리안 몬스터와 제가 이번에 콜라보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자, 매해 프리뷰 영상과 비하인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 자, 프리뷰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정보, 류현진 선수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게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방송이 나간 뒤에는 다큐에서 다 보여드리지 못했던 재밌는 영상들과 정보를 알려드리는 비하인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프리뷰 시간인데요. 메이저리그 스프링 캠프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프링이 무슨 뜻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 네, 봄이라는 뜻입니다. 시즌을 치르기 전에 이 봄에 따뜻한 플로리다 또는 애리조나의 이 메이저리그 팀들이 만나서 시즌을 준비하고 훈련을 하고, 그러한 일정이 바로 스프링 캠프거든요. LA 다저스 그리고 애리조나에서 7번의 스프링 캠프를 경험했지만은 이번 스프링 캠프 같은 경우에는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치르는 스프링 캠프였고, 그리고 애리조나가 아니라 플로리다에서 치러지게 되는 첫 번째 캠프이다 보니 류현진 선수에게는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새로운 감독, 새로운 투수 코치, 그리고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하는 캠프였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특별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Windy, huh?
It is.
Humid, windy, I know. Yeah, a little different than Arizona. <laughs> Arizona, dry.
Dry.
그리고 워낙 대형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받았던 그러한 캠프였었거든요. LA 다저스 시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슈퍼스타들이 많았던 다저스였고, 하지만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만큼은 류현진 선수가 주인공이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러한 스프링 캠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류현진 선수가 어떤 과정을 밟았는지 차근차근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도착하자마자 가벼운 캐치볼을 했고, 그리고 불펜 피칭을 곧장 시작을 했는데요. 선발 투수가 몸을 만드는 과정에서 아주 첫 번째 스텝입니다. 불펜 피칭 같은 경우에는 경기 상황이 아니라 타자 없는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서 던지는 그러한 과정을 의미하는 건데요. 전력 피칭 느낌보다는 다시 마운드에서 던지는 그러한 감각을 다시 살리는 데 초점을 맞추고, 스프링캠프 초반에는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 20개에서 한 30개 정도의 불펜 피칭으로 그렇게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And then height-wise, like when we're going inside to a righty, is that where you want it? Right where the target was, kind of?
오늘 던졌던 안쪽 위가 형이 원했던 것보다
You want it any higher, lower?
근데 조금 더 안쪽으로 가야 돼.
더 높았죠.
안쪽으로 가.
좀 더 안쪽.
어.
It has to go more in on the hands.
뭐, 야, 뭐.
But today it didn't.
So a little bit higher. You want it to be a little bit higher target.
근데 무조건 항상 그냥
The target
근데 맞아, 그러니까 놓치더라도 아예 높거나 아예 안, yeah, that's yeah.
어정쩡하보다 아싸리 아예 높은 게.
The reason why it was kind of higher than usual was because if he misses, he wants to make sure that it's up instead of
out of the zone.
That's what I was saying.
being in, yeah.
The beauty of him is he misses, but he misses where he wants to miss.
Just stay right in there. Yeah.
He's not missing over the plate.
So that's what he always thinking when he's pitching this.
Yeah. There's a difference. Missing a good area. That's it, man.
Fucking money, man.
Good work.
Nice job.
Is that normal pace too for your sides?
Good shit.
Is that what you like?
괜찮아요? 오늘 페이스나 이런 거 평소랑 똑같 비슷한지 원래 하던 대로.
응.
Awesome, baby. Good work. Thanks, Jeno.
Money. Nice job.
Thank you.
불펜 피칭을 어느 정도 소화하고 그리고 투구수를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는 라이브 피칭을 하게 됩니다. 자, 라이브 피칭이라는 뜻은 실제로 마운드에 오르고 난 다음에 그리고 타자를 상대로 던지는 과정을 의미하거든요. 아무래도 타자 없이 던지는 것과 그리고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고 난 다음에 타자를 상대하는 느낌으로 던지는 것은 느낌과 과정이 상당히 많이 다르겠죠. 실전에 가까운 그러한 피칭인데 아주 이렇게 전력 피칭까지는 아니지만은 본인이 갖고 있는 다양한 구종을 타자를 상대로 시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개. It's 25, right?
Thank you.
I'm gonna bail out, just like you said.
짧게 떨어진 거 많이 짧아?
But how short was it? Do you think it was enough to get us some swings on him, or do you think they'll just spit on it?
Yeah, two strikes. Yeah, of course. Yeah.
그렇게 많이 짧지 않았어요. 괜찮았어.
야, cutter, more deep.
No,
It's more middle.
야.
it was middle.
Good action, just location.
You want me in more?
움직임은 괜찮아.
Should I be inside more?
본인이 더 앉아줄까요? 그 안쪽으로 아니면 어떻게 앉을까요?
아니야, 앉는 거 괜찮은데.
Setup을. So, yeah, your setup was fine, but it was just him like placing it.
Okay.
야.
Good. 25 pitches, right?
Okay, first day.
First day, yeah, it's okay, good.
No, Nice job.
Nice work. Good job, man.
Thank you.
Thanks, Jeno.
Thank you, Pete. We lied to you. He said he's not gonna shake. <laughs> Liar. <laughs> No, I'm just kidding. Yeah.
라이브 피칭 이후에 기다리고 있는 과정은 시뮬레이션 경기인데 실제로 경기는 아니지만은 경기 상황과 똑같이 맞춰서 던지는 과정을 시뮬레이션 경기라고 합니다. 실제로 스트라이크 볼 판정도 있고 볼 카운트도 확인을 해가면서 던지는 과정이 바로 시뮬레이션 경기거든요. 결국에는 시뮬레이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 경기 감각과 느낌을 끌어올리는데 초점을 맞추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피칭을 치르고 난 다음에 밟게 되는 어떻게 보면은 뭐 스프링 캠프의 마지막 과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바로 시범 경기 선발 등판입니다. 시범 경기 같은 경우는 다른 메이저리그 팀들의 타자들을 상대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시범 경기 같은 경우에는 TV로 중계되는 그러한 경기도 있고 라디오 중계도 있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티켓을 사고 입장하는 야구 팬들도 있기 때문에 정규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마지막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He's not an overpowering guy, but he keeps hitters off balance. He's a real craftsman. And he used that basic three-pitch mix to lead the National League in earned run average last year, finished second in the NL in Cy Young voting.
The outer half. It's been a beautiful pitch thus far, Mike, out of the left hand of Hyun-Jin Ryu.
It really, I mean, it's gorgeous.
자, 그렇다면 총 몇 명의 선수들이 스프링 캠프를 참가를 하게 되는 걸까요? 각 팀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50명에서 60명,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죠. 자, 그렇다면 이 선수들이 메이저리그 스프링 캠프를 치르는 방식 그리고 과정이 똑같을까요? 예를 들어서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roster도 보장받았고 그리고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스프링 캠프 경기에서 결과가 좋고 나쁘고 이런 부분에 큰 무게를 두지 않고 그냥 계획된 대로 몸을 만들어 가는 과정으로 이러한 형식으로 스프링 캠프를 치르게 됩니다. 경쟁이라는 그러한 과정보다는 준비하는 과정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들이 류현진 선수의 위치에서 스프링 캠프를 치르는 것은 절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류현진 선수와 비슷한 시기에 계약을 맺었던 슌 야마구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리그 계약을 맺었지만은 팀 내에서 보직이 정해진 것은 아니거든요. 선발 투수로 뛰게 되느냐 아니면 불펜 투수로 뛰게 되느냐, 이번 2020년 스프링 캠프에서 경쟁을 해야 했던 상황이었고요.
They're going to compete. They're going to compete for playing time, and again, almost like we did last year.
So he obviously has a mentality of going in as a starter. So he's looking to win the competition there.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 계약을 맺었던 김광현 선수 또한 야마구치 선수와 아주 비슷한 그 상황에서 스프링 캠프를 치르게 됐습니다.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스프링 캠프에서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경쟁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야마구치 선수도 그리고 김광현 선수도 스프링 캠프 기간 동안 치러지는 시범 경기의 성적이 상당히 상당히 중요하고요. 류현진 선수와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스프링 캠프를 치르게 됩니다.
오늘도 43개인가 던졌다던데 안 쉬고. 근데 진짜 그래도 경쟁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아. 빨리 올려서 이제 시범 경기 처음부터 잘 던지면.
문제는 이제 부상이지, 부상.
근데 그렇다고 또 이제 느리게 몸을 끌어올렸다가 아예 자기가 원하는 보직도 못 받고 이제 불펜.
그렇죠. 그래서 그게 어려운 거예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